안녕하세요, 빗썸맨입니다. 네, 제가 저번에는 그 캔들에 관해서 설명해 드렸고, 차트 보는 법의 가장 기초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은 차트에서 지지선 및 저항선을 어떻게 보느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보는 방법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너무 그냥 초보자들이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지지선이랑 저항선이 뭐냐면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지선이 저항선이 될 수 있고 저항선이 지지선이 될 수 있는데, 상승 방향에서는 이렇게 내려오고 다시 이렇게 출렁이면서 올라가잖아요. 이럴 때 내려올 때 이 맞고 지지를 받고 이렇게 다시 올라가고 또 다시 그 뭐라 그러냐, 조정을 준다 그러죠. 조정 줄 때 다시 내려올 때 또 지지를 받고 이렇게 올라가고, 이걸 지지선이라 하고, 저항선은 말 그대로 내려갈 때 다시 이렇게 하락장이 이렇게 출렁이면서 내려갈 때 이렇게 내려가다가 그림판으로 할까? 이렇게 내려가다가 이렇게 하다 이런 데가 저항선인 거죠. 이렇게 내려, 만약 이게 예를 들어 이게 저항선이라 그러면 그리고 또 이렇게 지지받다가 이렇게 올라가면 이 저항선이 똑같이 있죠. 그러면 이렇게 저항받고 또 이렇게 해서 여기 저항선이 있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오더라도 여기 저항선 맞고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지지선과 저항선은 똑같은데 그냥 올라가는 걸 막는 걸 저항선, 내려가는 걸 더 안 내려가는 게 지지선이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이 지지선과 저항선이 변하는 지지선과 변하지 않는 지지선, 이게 다 저항선, 지지선은 저항선. 네, 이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은 어떻게 보면 이 지지선과 저항선을 알아야 되는 게, 이거를 알아야 단타도 칠 수도 있고, 그리고 가격을 예상할 수가 있어서 매수 및 매도를 잘 할 수 있습니다. 되게 투자하시는 분들이 되게 구체적인 금액을 가지지, 그러니까 구체적인 금액을 생각하지 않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주위 사람들 얘기하다 보면. 근데 이 저항선과 지지선을 알면은 이때 팔고 이때 다시 사고, 이때 다시 팔고 이때 이렇게 저항선과 지지선을 알고 있으면 이렇게 단타 매도하기도 쉽고 어떻게 하면 손절하기도 쉽고, 아, 이 저항선이 무너졌다 그러면은 손절을 해야겠죠. 더 완전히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러기도 쉬우니까 지지선과 저항선은 차트를 볼 때 무조건 볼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게 또 너무 뭐 거래량이랑 뭐 여러 가지로 여러 방면을 봐야 되는데 그러면 너무 어렵고 보기 힘드니까 초보자들이 또 부담스러우니까 되게 간단한 거, 간단한데 안 간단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네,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만약에 떨어지더라도, 아니, 그러니까 파는 떨어질 때 뭐 만약에 엄청 떨어지지만 20% 만약에 떨어졌어요. 근데 그때 손절했는데 다시 반등이 올 수도 있어요. 그건 바로 뭐 지지선 맞고 다시 반등한 거거든요. 근데 반등, 그런 저항선 지지선 모르면은 이런 반등이나 이런 것도 모르고 어쨌든 매매를 가장 효율적으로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꼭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일단은 차트를 보시면 뭐가 저항선이고 뭐가 지지선이냐. 일단은 오늘은 변하는 지지선에 대해서만 얘기할게요. 이거 둘 다 볼 줄 아셔야 되는데 변하는 지지선과 변하지 않는 지지선. 일단은 변하는 지지선에 대해 말할게요. 그러니까 변하는 지지선은 그냥 간략하게 한마디로 말하면 이 추세선입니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이 추세선, 캔들의 뭐 평균, 캔들을 따라오는 평균선, 이 추세선, 이 뭐 주황색, 뭐 보라색 이런 선들이 바로 변하는 지지선입니다. 보시면 비트코인, 그러니까 근데 이 추세선이 일봉에 따라 추세선이 제가 이거 캔들에 따라 15, 60, 30, 120개에 따른 이런 이동평균선을 만들어 놨는데, 보통 기본적으로 15일과 60일, 60, 15개 캔들과 60개 캔들 지지선으로 되어 있는데 저는 이렇게 30개랑 120개를 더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추가로 제가 더 보기 위해서. 근데 보통 이게 주봉 차트 누르면 또 주봉에 따라 이 추세선이 달라지고 이렇게 다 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다 보셔야 돼요. 저번에 말씀드렸죠. 가장 간략하게 추세선이 맞닿으면은, 캔들과 추세선이 맞닿으면은, 추세선들 간에 맞닿으면은 떨어지려고 그러고 떨어지면 붙으려고 한다. 네. 근데 이게 또 저항선에도 쓰입니다. 뭐 비트코인을 보시면 일단은 요즘 추세를 볼까요? 요즘 추세를 봤는데 여기 보세요. 이게 15, 15개의 캔들을 평균 잡은 평균 이동선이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죠. 이건 지금 지지를 받고 있는 이 지지선이 된 거예요. 이때는 저항선인데 이렇게 캔들이 못 뚫고 있죠. 못 뚫었죠. 이거는 저항선인데 이때부터는 상승 추세선, 그러니까 추세가 바뀜으로써 하락장에서 상승장으로 바뀌면서 이게 저항선에서 지지선으로 바뀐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 밑으로 안 내려오고 있죠. 이때도 왜 하필 여기를 찍고 반등을 했을까요? 여기를 왜 안 뚫고 여기를 뚫을만 하고 여기를 뚫을만 한데 이때쯤에 뚫을만 한데 왜 여기를 딱 터치하고 반등하고 그 다음 주에 또 여기도 터치하고 반등하고 이렇게 했을까요? 네, 이번 주에는 이게 저항선이 깨졌죠. 어떻게 보면 저항선이 아니, 죄송합니다. 지지선이 깨졌죠. 네, 그러니까 이게 이 이동평균선을 지지선, 하나의 지지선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때 만약 이랬을 때다. 근데 만약에 떨어진다, 여기서 떨어진다 그러면 여기 112만 원을 예상할 수가 있죠. 아, 이때 맞을 수도 있겠다. 떨어지면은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겠다. 아니면 여기까지. 이거만 지지선이 아니에요. 이것도 지지선이 될 수 있고 이것도 다 지지선이 될 수 있어요. 만약에 예를 들면 여기 1차 지지선인데 여기가 뚫렸죠? 그러면 여기도 다 할 수도 있는 거예요. 870만 원. 지금 116만 원에서 놀고 있는, 아, 1160만 원에서 놀고 있는데 870만 원까지 뚫릴 수도 있는 거예요. 이 지지선이. 지금은 상승장이니까 이걸 지지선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이때 되었으면 저는 저항선이라고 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서 지지받고 다시 반등했다가 요거는 파랑색이니까 30일 그거예요. 30일 캔들 해서 왜 하필 여기서 몸통이 끊어졌을까요? 그리고 왜 여기까지 내려갔을까요? 이게 다 저항선, 지지선이기 때문인 거죠. 네. 어떻게 보면 끼워 맞추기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가격을 예측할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보면 근데 이건 주봉 차트에 대한 선이고 이동평균선이고 1일 차트선 볼까요? 1일 차트선 보면은 이렇게, 아, 이거는 빼자. 빼면은 이렇게 뭐 여기서부터 상승했죠. 근데 여기 15일 캔들에서부터 이렇게 맞고, 이게 만약에 이렇게 했다가 여기까지 떨어질 수도 있는 건데 여기까지 여기 횡보한 거잖아요. 횡보하다가 딱 여기 그러니까 뭐 캔들과 이동평균선이 닿으니까 올라간 건데 이렇게 올라가고 올라가고 하다가 여기서 떨어졌어요. 4일간 떨어졌죠. 4일간 떨어졌는데 어디까지 떨어질 거냐 예측할 수가 있는 거죠. 1차 방어선은 여긴 거죠. 99만원. 그러니까 여기서 아니 1000만원에서 1000만에서 990만원까지 예상했는데 990을 한 방에 뚫었죠? 아, 그러면은 여기까지는 내려올 수 있겠구나. 900만원까지는. 이해하셨죠? 만약에 900만원까지 이날 뚫렸다면 여기까지 예상할 수 있는 거예요. 760만원. 그러니까 이거를 어쨌든 간에 모르고 맞는 것보다 알고 맞는 게 덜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예상을 할 수 있어야 돼. 그러면서 판단을, 손절을 할 건지 아니면 익절이겠죠. 만약에 이때 샀었으면 익절을 이만큼에서 익절할 건지 이만큼에서 익절할 건지 아니면 진짜 또 막 이렇게 손절을 할 건지 아니면은 기다려서 막 이때, 그러니까 이때는 모르는 거잖아요. 이 시기에 하락할 때 이게 어디까지 떨어지는 거야 모르잖아요. 이거를 그러니까 네, 지지선이나 저항선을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꼭 일이랑 줄이랑 달만 볼 게 아니라 다 봐야 된다는 거죠. 지금 보세요. 달 주봉으로, 달 차트로 보면은 여기랑 너무 떨어져 있죠. 잘하면은 제가 여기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870만원. 근데 다음 달에 870만원까지 떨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이거를 지지받아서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랑 너무 떨어져 있으니까 여기까지 대하락전 750만원까지 떨어질 수 있는 거예요. 여기 760만원, 750만원 선이죠. 보시면 750만원, 760만원 선 여기 있죠. 네, 맞죠? 그러면 여기 870만원까지 뚫리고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는 거예요. 왜? 캔들이 닿으러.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봐야 뭐 꼭 당연히 차트야 뭐 오르거나 떨어지거나 횡보하는 건데, 뭐 오르거나 떨어지거나 50대 50으로 보면 50대 50의 확률로 생각할 게 아니라 도박이 아니라 실력으로 따지면은 아, 이런 걸 보면 아, 하락할 것 같다. 왜냐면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거를 보면은 제 말대로 하면 지지받고 이 지지선을 받고 올라갈 수도 있는 건데 반대로 다시 이 여기까지 떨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캔들이랑 이동평균선이랑 너무 떨어졌으니까. 그럼 여기까지 떨어지면 여기 어디까지 떨어질 것이야, 막 떨어질 때 아, 얼마까지 떨어질까, 이런 예상가를 저는 이렇게 이런 지지선을 보고 변하는 지지선 이거를 보고 떨어지면 대비를 마음의 준비 대비 아니면은 팔고 여기서 다시 주실 수도 있고 여기서 반등하는 거죠. 네, 여기서 만약 이 가격에서 익절한 다음에 어디서 주술 것이냐, 한 뭐 그러니까 막 이렇게 좀 이동평균 이걸 이동하는 것 좀 예상 잡아서 한 950만 원 정도에 잡아놓을까, 매수를 다시 여기 익절한 다음에 이렇게 차익을 노려야 되잖아요. 네, 근데 어쨌든 이렇게 여기까지는 떨어지진 않았고 이 당시에는 여기 막 900 이렇게 다로 캔들이 터치하러 오지 않을까 했는데 터치하러 오진 않고 이렇게 이렇게 좀 떨어지면서 횡보하면서 이렇게 가고 있죠.
이러면서 지금은 이거를 지지받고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네, 이렇게 이 이동평균선을 향해 떨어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모르는 건데 어떻게 보면은 어떠실 것 같으세요? 저는 약간 좀 떨어질 것 같긴 한데 이게 좀 더 차트가 이렇게 내려갔고 이렇게 올라가야 좀 더 이쁜 차트가 그려지지 않을까. 뭐 근데 그건 알아서 각자의 판단입니다. 그거는 각각 투자자들의 판단이고, 지금 보시면은 이때도 대상승장이었는데 2017년 12월 이때 엄청 캔들과 이동평균선 간의 거리가 있고, 이걸 한번 싹 다 뒤집어 엎고 이렇게 다시 올라가고 있는 건데, 다시 이렇게 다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지금 여기 맞닿았잖아요. 근데 이 선 두 개가 그래서 되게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전문가들이. 근데 이 캔들이 여기까지 오고 와서 삼위일체 이렇게 다 맞닿으면 이렇게 쫙 올라간다는 사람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근데 이 단타 칠 때도 이런 거 보셔야 돼요. 근데 6시간 봉 같은 경우에 이렇게 좀 많이 이게 반응이 빨라서 이게 이렇게 좀 같이 다니는 경향이 있는데, 그러니까 대하락장, 그러니까 이럴 때 샀어야 되는 거죠. 이럴 때 6시간 차트지만 이럴 때 110만, 이거 너무 떨어졌다. 6시간 차트지만 뭐 이렇게. 그러니까 근데 너무 이렇게 단기간의 단타보다는 어쨌든 이렇게 추세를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리고 alt들을 보면 alt들은 지금 떨어지고 있잖아요. 뭐 비트코인이야 지금 오르고 있으니까 이렇게 이거를 지지선이라고 보는 건데, 어떻게 보면 이제 alt는 떨어지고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저항선이 되는 거죠. 이제 캔들이 여기를 뚫어야 되잖아요. 이제 이게 여기서는 지지선이었는데 이렇게 지지받고 올라가고 지지받고 올라가는 건데, 여기서부터 이제 뚫렸잖아요. 여기서 딱 여기서 보이시죠? 왜 하필 여기서 이거 뚫었다가 이렇게 딱 그 전주에 다시 여기를 쭉 안 내려가고 여기서 안 끝나고 여기까지만 피레침하고 여기서 위에서 끝났잖아요. 왜 그럴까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지하고 있는다는 거죠. 막 근데 결국에는 쫙 떨어졌죠. 떨어졌는데 왜 여기까지 떨어졌을까요? 왜 하필 55,200원까지 떨어졌을까요? 한 뭐 4,800원 떨어져도 되고 뭐 4,400원 떨어져도 되고 아니면은 5,800원까지 떨어져도 되는데 여기까지 떨어졌잖아요. 보세요. 여기 파랑선 30일 이동평균에 딱 맞닿았죠. 그러니까 이게 가격을 예측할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저도 옛날 여기 이 선 뚫리고 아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겠다 이렇게 막 예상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따라 이렇게 지지받고 가다가 뚫고 못 뚫고 여기서 횡보하다가 기다리다가 이제 이게 지지선이 저항선이 되는 거죠. 여기서부터 하락장에서는 저항선 여기 뚫고 올라가려는데 저항받고 떨어지고 이렇게 하다가 또 얘는 뚫었는데 이렇게 또 지지부진하다가 얘 더 큰 이동평균선 저항선이 맞고 떨어지고 지금 계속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하고 있죠. 그게 되게 심하게 4시간 봉은 그때 막 단타로 봤는데 계속 이거 못 뚫고 떨어졌어요. 못 뚫고 떨어지고 못 뚫고 떨어지고 이렇게. 맞죠? 지금은 이제 저항선이 돼버린 거예요, 알트들은. 그러니까 이거를 뚫더라도 이거를 다 뚫어야 돼요. 5,400원도 뚫고 5,600원도 뚫고 6,100원대도 뚫어야 돼요, 지금. 이해하셨죠? 뭐 다른 게 자발트만 보더라도 뭐 퀀텀도 다 똑같죠. 지금은 이게 지지선이 됐다가 이젠 이렇게 지지받고 이렇게 막 올라갔다가 이제 저항선이 된 거예요. 못 뚫고 내려오고 못 뚫고 내려오고. 지금 이것도 횡보하다가 얘네 내려오는 걸 시간이 지나야 얘네 이동평균선이 내려오잖아요. 캔들이랑 얘네 내려오고 나면 다시 또 떨어질 수도 있어요. 네. 뭐 세타 같은 경우도 뭐 이거 보시면 세타는 어떻게 보면 진짜 폭이 엄청 막 이렇게 막 확확확 변했는데 가격 변동이 컸는데 어떻게 보면 이렇게 수렴하고 있고 잘하면 이거를 지지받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세타. 네. 그러니까 이런 걸 보고 알트들 차트나 이런 걸 보고 오를지 떨어질지 예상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꼭 이거를 주봉이나 달이나 일이 숲이라고 보고 이게 나무라고 보는데 한 6시간, 12시간, 4시간 다 보셔야 돼요. 차트는 이거. 이게 여기서 4시간 봉 보시면 질리카만 봐도 계속 못 뚫고 내려오잖아요. 이 4시간 봉의 이런 저항선, 이제 저항선이 돼버린 거죠. 여기서부터 뚫리고 나서는. 그러면 이제 하락장이 온 거죠. 계속. 그러니까 단기 하락장 얘기하는 거예요. 막 전체 하락장이 아니라 단기 하락장으로 이렇게 떨어지고 있고 떨어지고 있고 이렇게 또 여기서 뚫나 했어요. 여기서 뚫르나. 여기서 1차, 2차, 3차 다 뚫었다. 근데 역시나 가서 이 추세선을 바꿔야 되는데 못 뚫고 다시 내려왔죠. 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저항선이랑 지지선을 아셔야 가격 같은 것도 만약에 다음에 매수하실 때 있잖아요. 지금 현금 보유하시는 분들 만약에 매수하려면은 뭐 이렇게 딱 보고 제가 말씀드린 뭐 차트랑 너무 이동평균선이 너무 떨어져 있다거나 저항선 이렇게 떨어졌다 이러면은 BQC 같은 거 여기서 만약에 딱 여기도 어떻게 보면은 주봉으로 이렇게 쫙 잘 올라갔죠. 뭐 일로 보면은 막 이렇게 신나게 올라갔는데 여긴 없는데 주로 큰 그림으로 봤었으면 여기에 다 저항선들이 있었던 거죠. 여기 저항선들 맞고 하필 여기 왜 피뢰침이 있겠습니까? 여기 딱 저항선 맞고 이렇게 다시 떨어진 거죠. 이렇게 횡보하다가 뚫어서 아 이제 여기서 지지 받나 보다. 이제 여기 지지선이 된 거예요. 이게 뚫는 이후로는. 근데 지지 받다가 이제 이렇게 다시 떨어지고 이렇게 된 거죠. 어떻게 보면 이렇게 수렴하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장을 전 기대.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 왜 하필 지금 여기에 멈춰 있을까요? 여기가 저항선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지선. 어떻게 보면은 파란 거한테는 지지선인 거예요. 여기 뚫고. 맞죠? 여기서 지지하고 있고 여기선 누르고 있고.
여기서는 못 뚫게, 여기서 피레침 맞고 못 뚫고, 여기서 뚫으려다가 못 뚫고, 요거는 저항선이고 이건 지지선인 거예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시간에 따라 이 이동평균선이 바뀌니까 이게 변하는 지지선입니다. 변하는 제가 지지선 저항선이라고 명칭한 게 이동평균선은 항상 바뀌니까. 네, 하나서 이 이동평균선에 따라 가격을 많이 예측하시고, 만약에 이게 뚫리더라도, 이게 만약에 떨어지더라도 만약에 1100만원, 1150만원이 뭐 1000만원 되고 900만원 되고 이러는데, 예상하실 수 있는 가격들이 뭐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이런 거죠. 860만원 뭐 이렇게 740만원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 뭐 지금 일봉 차트로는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좀 많이 맞닿았죠. 올라만 준다면. 달로는 네, 여기가 저항선이 됐고 진짜 여기까지 떨어질 수도 있고. 네, 이해하셨죠? 네, 지금까지 네, 변하는 지지선에 대해 얘기 말씀드렸고, 다음에는 변하지 않는 지지선, 저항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네, 가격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